삽목을 하실 때 이렇게 절간장을 이렇게 길게 두시고, 그리고 이제, 어, 이쪽 아래쪽에 눈을 두지 않으시면은, 그리고 이제 그나마 또 이게, 어, 아래쪽에 있던 가지인 것 같죠? 이럴 경우에는, 어, 이렇게 안 예쁜 묘가 나오게 됩니다. 이게 나중에 키워도 정말 좀 애매할 것 같다 싶긴 한데요. 어, 이 아래쪽에 지금 뿌리는 지금 나와 있겠지만은, 어, 수국이 어디에서라도 뿌리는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, 어, 이렇게 나오는 묘보다 아래쪽에 눈이 있으면 어땠을까? 그리고 이제 사실 그 전문적으로 해외에서는 이 위쪽만 따게 됩니다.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지금 이게 이제 딱 그 식물의 가장 그 선단부, 그 식물의 선단부, 생장점이 있는 곳 선단부에서 채취를 한 거죠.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이렇게 눈도 있, 있죠. 이제 이런 경우는 나중에 아주 그 이게 삽목을 한 건지 아니면 실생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아주 예쁘고 멋지게 자랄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관리를 잘 해서 이제 그런 건지 모르지만은 확실히 밝은 상태도 훨씬 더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이런 식물, 이런 묘만 사실 구할 수 있으면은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어 이런 예들을 갖다 볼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런 친구를 보여드릴게요. 이런 경우는 지금 이제 딱 그 아래쪽에서 눈이 없는 이런 친구를 그냥 꼽았죠. 여기는 지금 아래에 이제 눈이 있네요. 이, 이 경우는 이 경우는 지금 이제 눈이 있긴 합니다만은 이런 경우는 그나마 좀 낫죠. 그래서 아래쪽에 눈을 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. 그나마 이 친구는 이제 이 가운데 있는 친구는 이 부분을 잘라버리면은 이 아래에서 이렇게 충분히 잘 올라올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 가장 좋은 것은 이런 식으로 그냥 위쪽에서 잘라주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어 삽수 선택을 첫 번째 거를 선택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 해서 어 가장 선단부에, 그리고 꼽아줄 때는 눈을 하단부에 어 두는 것이 나중에 어 아래쪽에서 다양한 음, 다양한 이라기보다는 많은 가지를 볼 수 있는 그런 어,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